예, 직파농법의 필요성은 아, 지금 어, 생산비 절감, 아, 그리고 한 사람이 대규모로 스마트하게 농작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나라 농업 농촌의 고령화 문제, 아, 청년농 문제가 해결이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스물다섯 개 벼종자를 넣음으로 인해서 결주를 없앴습니다. 그래서 잎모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직파를 과거에는 일최저 온도 십팔 도 이하에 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는 일최저 기온이 십팔 도, 이십 도 이상 되는 오월 하순, 유월 중하순까지 하기 때문에 잎모가 해결이 됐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잡초와 액미 문제입니다. 아, 잡초와 액미는 아, 일, 이 차 제초제를 살포한 후에 논바닥에 물을 담수를 합니다. 그 물을 빼지 않고 물로, 어, 출수 후 사십 일까지 논의 모든 늪이, 잡벼, 액미 발생을 억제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에, 우렁이도 투입을 하게 되면은 물속에 나오는 모든 식물체를 먹이로서 제거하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학술적으로 물리기계적으로, 어, 잡초, 액미 문제를 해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쓰러짐, 도복인데 우리나라는 태풍이 일 년에 한두 차례 반드시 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서 아마 더 세게 올 것입니다. 이 원줄기 농법은 관행 이앙법과 달라서 원줄기, 가장 배가 굵고 튼튼한 거 중심으로 키우기 때문에 그것도 스무 개, 스물다섯 개 원행으로 키우기 때문에 도복에 매우 강합니다. 그리고 규산질 비료를 추가적으로 주게 되면은 쓰러짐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과거에 구십 년대 실패, 이천 년, 이천십 년대도 실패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삼십삼 년간 아, 노지 스마트팜 아, 연구 개발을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 이 직파의 노지 스마트팜인 이유는 과학적으로 벼가 발아하고 출하하고 입모되는 과정에 인큐베이터처럼 최적 온도, 수분, 충분한 산소, 빛이 공급 때문에, 공급되기 때문에 어, 시설 하우스의 스마트팜처럼 노지에도 그 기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민감합니다. 때문에 에, 앞으로 어, 이 기술은 전국적으로 또 해외 K농업으로 진출이 보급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말씀 한번 해주시죠.
우리 이양답 물떼기 할 때 푸시 안 되잖아요.
최근에 원줄기 농법에 의한 직파가 지금 많이 이제 홍보가 되고 있고 보급이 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거 떼면 나중에 풀 물떼기 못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재수가 붙으면 앵미도 나오고 땅 갈라진 사이에 막 애들이 자라버리는 거예요.
익산도 지금 정부 시책에 맞게 이제 가로미를 통해서 어 지금 가공용 쌀 어 재배단지가 늘어나고 있는데, 거기에 지금 오늘 우리밀 단, 그 영농조합법인에서 지금 직파 시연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저희가 처음에 논을 말릴 때 땅을 한번 갈라놨잖아요. 저희 처음에 땅 한번 갈라지거든요. 그때 풀씨하고 앵미씨가 이미 발화를 한 겁니다. 그때 중간 물떼기를 한다고 가서 또 한번 쫙 갈르면 딱 그 자리가 갈라져요. 딱 그 자리가 갈라지면서 이미 준비를 하고 있던 애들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이게.
앞으로 이제 직파가 생산비 절감이나 노동 절감에 매우 절대적으로 농가들한테 반응이 있기 때문에 어, 아마 원줄기 농법을 통해서 가로미 사업, 쌀 재배하는 쪽으로 많이 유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간 물떼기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땅을 두 번 갈라놓으면 무조건 처음에 발화했던 애가 풀앤비에 있다가 또 한 번 갈라지면 튀어나와요. 그건 못 살아요. 그다음부터 앵미밭 되고 풀밭 되고 하시는 이런 그 농법이 이제 앞으로 농법이 많이 바뀔 거예요. 저희가 지금 내년에 내놓을 이 농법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하나고요. 하나는 건답직파예요. 저희, 저희 문원직파기로 건답직파가 됩니다. 땅을 안 파는 건답직파. 복토로 하는 거예요. 복토로다가 벽지를 덮고 바로 물을 댑니다. 거기다 제초제 뿌릴 겁니다. 초기 제초제를 그 위에다 뿌려버릴 거예요. 그러면 풀 걱정 안 하는 거 써야 돼요. 마세트. 이 정도는 써주셔야 돼요. 마세트는 농구치기를 십 일 정도 하실 거면 쓰셔도 돼요. 네? 마세트를 왜 안 나와요?
아, 종자가.
십 일이면 나옵니다. 아무 문제 없어요.
아, 십 일 후에.
뿌리고 십 일 동안 눈구치기를 하면 마세트 아무 문제 없어요. 근데 저는 마세트는 무조건 쓰지 말라고 합니다.
규모가 어느 정도 되죠?
아, 올해는 좀 적게 했어요. 왜 그러냐면 다른 애 좀 많이 했는데 이제 우리는 한 이십 마지기 같이 했어요.
이십 마지기, 이십 마지기. 그, 저, 세안, 저, 직파기로 이렇게 몇 년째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세안직파기로. 네. 세안직파기 산지는 한 오 년 되고 그, 그 전에 또 직파기 하나 사서 써, 썼고 그랬어요.
네. 직파를 하게 된 계기가 어디죠?
아, 그 일손도 단축되고 또 수확도 그렇게 안 떨어지고, 아, 이것은 나라 굴려갖고 차도만 짊어지고 못 심어본디 다른 거 모판 해갖고 농사 지면은 열두 가지 공정이 그 한 가지로 끝나, 한 가지로 끝나버려.
네. 네.
아, 이거 굴려갖고, 아, 논에 들어가면 못 심어준 거 아니야.
네.
그렇게 간편해요. 이게 인력이 엄청 간편해져요.
네. 여기 우리밀영농조합.
블랙앤, 예, 우리밀 영농조합법인은 총 면적이 지금 현재 유지되는 게 이백 헥타르 유지하고 있고, 밀 생산도 이백 헥타 하고 있고요. 지금 가루쌀은 올해 이제 삼십 헥타르만 시범적으로 해보고 내년에는 이제 백 헥타르까지 늘릴 계획입니다.
그래서 직파 재배는 언제부터 시작이 하셨죠?
어제부터 했습니다.
전에는 안 해. 그, 그, 전에 처음 시작하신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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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는 있었는데 실제로 한 거는 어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다른 지역은 이미 하고 있는 데가 있어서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수확량은 증대되고 도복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뿌리 차이가 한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상 차이가 더 길기 때문에, 뿌리가 이제 강하기 때문에 병해충에도 강하고, 일단 그 금액적으로 많이 이제 못자리 같은 걸 안 해도 되니까 많이 편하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그런 노동력이 되니까 그 만 평, 뭐 오만 평까지는 혼자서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목표는 이제, 어, 농가들이 이제 사람 없이도 편안하게 농사 질 수 있고, 그다음에 정부에서도 수매를 해주는 이 가루쌀이나 뭐 밀을 생산을 좀 양을 많이 늘려서 뭐 가공공장에도 납품하고 있지만 더 그거를 활성화해서 농가들이 다 그 수매를 할 수 있고 고소득을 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어제 하루만 이제 이항기 두 대로 심었지만 오후 두 시까지 해서 만 오천 평, 만 육천 평을 심었습니다.
올해, 오, 오늘, 어, 어제 하루만, 오늘은
어제, 어제 하루만. 오늘은 이게 이천사백 평 심은 거.
직파로.
예.
아, 또 오늘 또 이천사백 평 심으면 또 심을 거 아니에요? 또
이제 내일부터 계속 또 심고 토요일, 일요일도 심으니까 그러면은 한, 한, 일단 저희만 하는 게 한 오만 평 정도는 할 것 같아요.
저, 예. 전체 규모가 오만 평, 오만 평.
예.
시간과 노동력이 많이 절약이 된다.
예, 여기다가 이제 혼자서 할 때는 종자나 비료를 다 채우고 여기다도 종자 같은 거 싣고 다니면 비료만 좀 적게 밑에다가 시비를 하고 밑거름을 하고 여기다 가지거름 형태로만 주신다고 하면 혼자 한 네 필치씩은 작업하고 그냥 집에 와서 준비하고 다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논에다가 아침에 여기다가 좀 그날, 그, 그날 심을 거를 미리미리 갖다 놓는다고 하면은 계속 가-, 작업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지금 세안 직파기로다가 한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네. 유튜브에서 토명바이오 어, 어, 세안 직파기를 보고 난 다음에 에, 토명바이오에 에, 연락을 해서 이렇게 만나게 된 겁니다.
아, 말씀해 주시면.
에, 올해는 대략 직파 전후 총 면적이 한 구천 평 되고요. 어, 예, 지금 보시는 에, 본 논 같은 경우에는 에, 지난달 이십오일에 예, 오월 이십오일에 파종을 한 겁니다.
오월 이십오일.
제가 그 전에 한 이십여 년 전에도 삼파 직파를 한 경험이 좀 있어요.
아, 음.
그래서 아마 직파라는 거에 대한 그렇게 큰 거부감 없었습니다. 그 이번에 토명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이제 원줄기 농법 예. 이런 부분이 과거와 좀 다른, 음, 그런 농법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떤 말씀을 하실지.
어, 제가 여기 김학식 선생님 포장 같은 경우는 제가 점수로 이렇게 저는 항상 점수로 주거든요. 어, 한 구십팔 점 정도. 예, 구십팔 점 정도로 아주 훌륭하게 올해 직파 진행을 했습니다. 예, 매뉴얼도 정확하게 지키셨고요. 제초 관리도 정확한 시기에 하셨고, 그리고 이 직파는 무엇보다 이 초기 제초제, 뭐 중기 제초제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실질적으로는 처음에 직파할 때 논 상태를 어떻게 만들어 놓느냐가 저는 직파의 다라고 보거든요. 처음에 논 상태를 잘 만들어 놓은 논에 직파를 해서 직파를 실패하면 그분은 농사꾼 아닙니다. 정말 쉬워져요. 직파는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논만 잘 만들면 된다. 논만 잘 만들고 직파를 하면 저는 무조건 구십팔 점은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나 이양도 구십팔 점 밖에 밑으로 나오지 절대 그 이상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인 경영비, 뭐 노동력 아끼고 우리가 지금까지 이, 이 해왔던 이 관행농법에서 직파로 전환한다면 앞으로 많은 분들이 이 우리 노동력 없는 이 농촌에서 행복한 농사를 짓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농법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원래는 두 가지였었는데 최근에 한 가지가 추가가 됐어요. 어, 예전에 제일 먼저 우리 농가분들이 했던 어, 무논직파, 그리고 건답직파, 그리고 요즘 대두가 되고 있는 드론직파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구십구 퍼센트의 성공률을 가지고 있는 직파농법이 있느냐. 지금 새로운 농법으로 그 일 년에 일, 이 퍼센트씩 우리가 기술을 개발한다고 하면 십 년, 십오 년을 또 개발을 해야 됩니다. 저는 가장 안정화된 농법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서 편안한, 예, 직파 농법이 우리 이 농업에 정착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세안직파기가 올해 굉장히 많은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거는, 어, 저희 세안직파기의 가장 약점이었던 비료 문제입니다. 비료를 코팅 비료만 사용을 해야 됐었거든요. 이 여러 가지 그 기계 결-, 고장 원인이기도 하고요. 근데 저희가 롤러를 업그레이드 하면서 이제 어떤 비료든 고장 없이 현장에서 편하게 그 비료 사용량도 아주 내 맘대로 조절해서 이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두 번째는 종자 누름판을 다른 겁니다. 이 종자 누름판은 저희가 볍씨를 지금 강제 배출 투하 방식으로 지금 스프링으로다가 이렇게 싸주고 있는데, 이 싸줘서 땅에 안착시키는 것만 가지고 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영점 누름판이라는 거를 달았습니다. 이 영점 누름판은 뭐냐면 파종을 하면서 우리가 안착시킨 볍씨를 땅에다 박아주는 겁니다. 눌러서 박는 거예요. 그러면 내 눈에서는 보이고 볍씨는 땅에 딱 박혀 있는 상태죠. 이 상태로 여러 가지 이득이 있습니다. 일 번은 조류 피해를 많이 경감시킬 수 있어요. 그 자체로 땅에 박힌 볍씨는 새들이 많이 안 먹거든요. 조류 경감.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잎모가 촉진이 됩니다. 볍씨의 수분이 고갈되지 않거든요. 토양 내의 수분 때문에 볍씨의 수분이 꾸준히 공급이 되기 때문에 잎모가 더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되고, 어, 세 번째는 어, 저희가 직파를 하고 다음날 비가 많이 올 수 있어요. 그때 물을 댈 수 있다는 겁니다. 일반적인 직파는 직파하고 다음날 소나기가 오면 난리가 나거든요. 벽지가 다 도망을 갑니다. 이사를 가고 떠내려가고. 근데 저희는 이 영점 누름판을 이용해서 벽지를 눌러놓은 효과 때문에 날씨가 갑자기 소나기가 온다든지 직파하고서 비가 왔을 때 물을 댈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 올해 김하식 선생님 파종하고 거의 어마어마한 물이 비가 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죠? 예. 근데 벽시 이동 별로 안 됐죠. 그 자체로 검증이 다 됐어요. 그리고 입모도 훨씬 빨리 한 하루나 이틀은 땡겨지는 것 같습니다. 농가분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건 딱 하나입니다. 직파를 했다고 말할 수 있, 있는 분들이 있다면 전면적을 꼭 해보시고 얘기하세요. 한두 필지 직파를 해보고 마치 그게 다인 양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최소한 내 면적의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를 직파를 해보고 평가를 해보신다면 훨씬 앞으로 직파가 많이 발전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직파농법과 이약농법은 물관리가 틀리기 때문에 그래요. 이약농법을 만약에 구십구 퍼센트로 하고 직파농법을 한 자리를 했잖아요. 직파를 하면 그 한 자리 직파농법을 이약농법하고 같이 맞춰서 물관리를 하기 때문에 그 한 자리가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저는 과감하게 도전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는 도전해야 될 때고요. 오 년, 삼 년 뒤에 우리 농촌에 과연 일할 사람이 얼마나 남아있을지 한번 고민해 봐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익산에서 예, 직파 뭐 인원이 엄청 많이 오시지 않은데 정말 정말 관심이 있는 농가분들 이렇게 한 오십 분을 모시고 이렇게 직파 행사를 했는데요.
전국에서 다 오셨더만 보니까. 예.
어, 진짜 멀리서 오셨습니다. 해남, 뭐 저 경기도 이천, 예, 담양, <laughs> 진짜 많이들 오셨어요.
담양, 경주, 뭐 충청도 어디서도 오시고, 예, 충북에서.
예, 충-, 충북에서도 오시고, 그만큼 직파에 대한 관심이 이제는 저는 높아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높아진 관심을 관심에서 끝나지 않고 우리 농업인들이 편안하게 그 직파 농업을 할 수 있게 저희 토명바이오가 이 세안직파기와 함께 기계는 업그레이드 시키고 농법을 더 간단하게 예, 할 수 있게끔 최대한의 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